뿅! 반갑습니다. 매일 저녁 아홉 시에 생방하는 라면 오타쿠 비제이 시원입니다. 어, 오늘 먹을 라면과 음식은요. 라면은 제가 이제 거의 다 먹었기 때문에 사온 걸 그냥 남아있는 거 다 끓였어요. 우육탕 두 봉하고 열라면 한 봉 끓였고, 그 다음에 만두 이렇게 특별히 넣어서 끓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칼조네라는 음식인데요. 저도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만두 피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여기 속 안에가 이렇게 피자로 채워져 있는데 겉모양 만두예요. 제가 이제 반씩 잘랐습니다. 그래서 칼조네를 종류별로 하나씩 사서 어, 슈퍼스프림, 불고기, 그리고 핫스파이스, 베이컨 포테이토, 그리고 슈림프까지 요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가격은 합쳐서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만 오천사백 원. 하나에 한 삼천 원 꼴. 네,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이거 슈퍼 슈프림부터 함께 먹어볼게. 칼조네부터. 요렇게. 나 노래 킨 거 아니죠 지금? 음. 과연 무슨 맛일지. 음? 듀님 반갑습니다. 음. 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진짜 그냥 피자 맛이랑 똑같아요. 잠깐만. 음. 일반, 일반 피자야, 피자. 슈퍼 슈프림 피자인데 대신 이 도우가 양면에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약간 퍽퍽한 느낌. 그래서 전 퍽퍽한 걸 좋아해서 난 이거 괜찮은데. 예. 그냥 동네에 있는 데서 주문한 거여서 리뷰도 몇 개 없는 거 보니까 그냥 신생업체 같아요. 근데 어, 이게 제가 종류별로 한 개씩 다 시킨 거예요. 그 매장에서 파는. 아, 또 우리 미스신님께서 또 백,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리액션을 제가 못하기 때문에 이제는 <laughs> 어, 다른 분하고 좀 비슷해갖고 리액션 안 하고 있어요. 아, 백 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오, 오늘 막 먹기 전부터 막 에피타이저 풍에 이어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꼭 가난해서 라면 먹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음.
아, 라면 먹어요. 앞으로 쭉 먹을 거예요. 아, 우육탕하고 열라면 함께, 함께 끓였는데 면이 달라요. 우육탕 면은 약간 우동 같은 느낌? 그러니까 되게 탱탱하다고 해야 되나? 어, 열라면은 되게 얇고. 이거 배달시킨 거예요. 배달. 이번에는 그러면 불고기. 음, 불고기. 어, 한번 잡아줘. 아, 되게 못 잡네. 응? 깔깔이 빨아야겠다. 음. 오늘 비비 조금 발랐어요. 음. 거의 안 발랐어요, 근데. 음. 그 피자랑 그 왜 거기 빕스 가시면 빕스 가면 이렇게 또띠아에다가 안에 불고기 된 거 막 이거 싸서 먹는 거 있잖아요. 왜 뷔페 가면 그 맛이에요, 약간. 음? 나 어쩐지 피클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피클 있네. 응? 음, 라면도 뭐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아, 맞다. 퀘사디아 그런 느낌.
요번에 이거 하나 더 먹어야겠다. 핫스파이스. 요것도 이렇게. 아, 아까 먹방 중에 얘기해 주던 거 뭐예요 하시는데, 어제 아프리카 새벽 다섯 시인가 세 시에 그거 했잖아요. 업데이트 했잖아요. 뭐 바뀌었는지 말씀드리려고. 그 업데이트가 저 때문에 한 거거든요. 제가 아프리카 하다가 이제 불편했던 것 중 하나가 시청자분들께서 내가 추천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 헷갈린다는 분들이 많아서 건의를 했어요, 정식적으로. 그래갖고 어 이제 그 업데이트 해가지고 오늘부터는 추천을 누르면 이제 그 이 따봉 마크에서 어떤 변화를 주겠다고 하셔갖고 아마 제가 알기로 손이 펴지는 걸로 바꾸, 바꾸셨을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전 그렇게 답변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제 그 업데이트 이후로 추천을 누르시면 이제 손가락이 펴진다고 합니다. 아, 그거 한 번씩 또 확인해 보세요. 그게 저희 제가 건의한 거거든요. 예, 이거 바로 먹어볼게요. 안 눌러보신 분도 한 번씩 확인해 보세요. 아, 안 펴져요? 그래? 아직 안 됐나? <laughs> 아, 죄송합니다. 방금 추천을 눌러주신 약간 삼십 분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이렇게라도 추천을 받아야 되는 제 입장도 좀 생각해 주세요. 예. 그냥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세요. 예, 죄송합니다. 예, 욕 먹을게요. 대놓고 욕 한번 하세요. 예. 아, 삐뽀, 삐뽀, 삐뽀. 아, 또 우리 봄님께서 또 일일이 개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세 고랑 차야 되네. 아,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 이렇게라도 추천을 받아야 되는 제 입장도 한 번씩만. 예. 아, 죄송합니다. 예. 나는 눌렀는데 왜 안 펴졌지 하면서 또 눌러본. 아, 우리 칠팔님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이거요, 피자는 한 판 시키면 한 가지 맛으로 먹어야 되잖아, 한 판을. 요렇게 시켰을 때 만 오천 원 나왔거든요. 다섯 가지 맛이니까 난 이게 더 합리적이라 생각해요. 음. 만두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네, 수리수리님 반갑습니다. 라면 질리면 음식 바꿀 생각이냐고 하시는데 제가 생각보다 한결같은 남자여서, 예, 아직 뭐 질릴 기미는 안 보이고 있어요. 예, 알았어. 면 뿌니까 면부터 좀 먹을게요. 근데 이거 다 먹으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은데 면부터 후딱. 오늘 조금 천천히 먹을게요. 그러면. 예, 생방입니다. 생방. 예, 디스크님 반갑습니다. 저는 생방 시간대를 좀 잘못 잡았나? 생방이랑 녹방이랑 시청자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시간대가 너무 치열한 시간대야?
이 칼조네는 치고야라는 집에 시켰는데 리뷰가 일곱 개밖에 안 달린 거 보니까 신생 업체인 것 같아요. 김치 아래 있어요. 이번에는 베이컨 포테이토. 요게 치즈가 제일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음. 음, 이건 그냥 포테이토 피자 맛? 아, 제가 자꾸 아래를 보는 게 지금 방에 강아지를 둬가지고 강아지가 자꾸 뭘 하고 다녀갖고 뭐 하고 있나 보고 있었어요. 아, 우리 또 수리수리님께서 또 백 점 감사합니다. 아, 수리수리님 낮에 방송 보셨다고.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빠방님도 어서오시고. 음. 아, 수리수리님도 퀵뷰 한 개 달궈보세요. 고화질로다가. 음. 아, 보미님께서 낮방 보고, 어우, 일로 와봐. 예, 라면 십오만 원어치 샀는데 다 먹었어요. 예, 얘 밑에서 얘가 자꾸 저 괴롭히고 있어갖고 제가 자꾸 밑에 쳐다보고 그랬던 거야. 음. 미안해, 형만 먹어서. 놀고 있어. 야, 포메인데 제, 제가 키우는 건 아니고 저희 집도 키우는 강아지 있는데, 어, 잠깐 친구네 집에 데리고 왔어요. 저 살 찌고 있어요. 무럭무럭. 어, 라면 진짜 우동 되겠다, 우동. 내가 맨 처음에 제 방에 들어왔는데, 어, 뒤에 배경 보고 약간 깜짝 놀라갖고 다 냄새 맡고 다니더라고요. <laughs> 배 나왔죠 하시는데, 배요? 아직은 배가 안 불러서, 음, 막 나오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복근은 없어졌어. 예, 오늘은 그냥 남은 라면 다 끓인 거예요, 지금.
아. 솔직히 말하면, 정확히 말하면 라면 때문에 복근이 사라진 건 아니고 그냥 많이 먹어서 사라진 것 같아요. 라면 사러 갈 거예요. 음. 원래 제가 다니던 마트 있거든요. 먹방할 때 사오던, 음식 사오던 마트. 그 마트에 있는 거 웬만큼 다 종류별로 다 사왔기 때문에 다른 마트 가려고. 어, 칼조네 맥주 좋은 생각입니다. 어울릴 것 같아. 제가 우유 알레르기가 있어서 우유를 못 먹어요. 예. 아, 밀가루 냄새 같은 거 안 나는데? 다 먹었죠. 예. 뒤에 저거 말고도 엄청나게 더 있어요. 예. 그러니까 백삼십 봉 이상 먹은 것 같아요. 한 달 안 됐는데. 부모님이 걱정은 하시는데 막 뭐라 하시진 않아요. 방송하는 거 아시니까. 요거는 그러면 슈림프, 여기 새우. 예, 좀 대표적인 라면은 좀 빼고 사왔어요. 신라면, 진라면, 삼양라면 뭐 이런 거. 음, 개인적으로 칼준의 매력 있다. 이천팔백 원에서 삼천이백 원까지 하는데 저렴한데요, 이 정도면?
맛은 비슷비슷해요. 거의 그냥 슈퍼 슈프림 기준으로 뭐 슈림프엔 새우 들어가 있고, 핫스파이스에는 그냥 어, 좀 매운 거 들어가 있고 이런 느낌? 요거 배달 음식이에요, 배달 음식. 근데 약간 질긴 감이 있어요. 음. 살 빼고 싶으면 제가 맨날 말씀드렸는데, 몇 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먹방하면서 살 빼려고 해봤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네 시간씩 운동을 했어요. 네 시간 이상씩 최소. 진짜 먹을 거 지금처럼 다 먹고 운동을 했어요. 근데 한 달 진짜 열심히 운동했는데 일 킬로그램 빠졌어요. 딱 먹으면서 하니까. 근데 하루를 제가 운동 쉬고 술 마셨어요. 다음날 일 킬로그램가 쪘어요. 예. 결론적으로 식단 조절이 필수입니다. 살 뺄 때는. 진짜 제가 런닝머신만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씩 했어요. 이십 킬로미터씩 거의. 음. 운동도 중요한데 식단 조절이 난 더 중요한 것 같아. 둘 다 중요하죠, 물론. 만두는 많이 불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약간 덜 익은 느낌도 나요. 음. 아, 맞아. 염분 섭취를 줄이면 살 빠진다고 하는데 저는 뭐 그건 쓸 수 없는 방법이기 때문에.
녹화가 너무 긴가요? 녹화 한번 자르고 먹을까? 음. 맛도 한 번씩 다 봤는데 여러분들 칼조네가 좀 생소하지만 술안주로도 좋고 저는 피자를 한 판 시켜 먹을 바에는 칼조네를 다섯 개 시켜서 먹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괜찮았습니다. 음. 오늘도 한 끼 맛있게 잘 먹었고요. 녹화만 여기까지. 뿅!